보니까 현경쌤인 거야.
나 뭐, 나 왜? 나 왜? 내가 그렇게 앞가름하고 하니? 옆가름하겠어.
겁나, 아 진짜 겁나 웃겼다니까요. 선생님이라 생각하고 보니까 진짜 선생님.
그러니까
<laughs> 똑같아. 개학생 개 똑같아.
계열쌤이랑 예영쌤이 똑같아.
그래요?
머리 스타일이 워낙
어, 예.
난
그래서
그냥 왜냐면 여기는 딱 머리 스타일 특색이 있잖아.
개학쌤 보고 완전 똑같은데?
근데 우린 다 똑같으니까 약간 구별하기가 힘든 것 같아.
머리 스타일이 두 사람 똑같아? 다르구만 뭘.
아니, 그러니까 특색이 있잖아. 예영쌤 딱 똑단, 똑단발이었고, 개화쌤은 파마머리에다가 이런 게 있고, 저희는 머리 마늘하니까
단발머리지. 응. 그래, 근데
맞아.
망을 했어? 안 했는데 뭘.
그러니까 깔끔하게 말아 올리잖아요.
망을 안 했잖아.
소연쌤 보고는 소연쌤인지 알, 알았어.
거기 망한 걸로 나왔어요?
딱 보고는. 소연쌤이네.
망한 걸로 나왔어 거기?
저는 머리 숱을 너무 많이 쳐서 망한 삐져나와요.
숱이 많다고요?
숱을 많이 쳐가지고 짧은 것 때문에.
그러니까 지금 맨 왼쪽이 흥근쌤이고 가운데가 보미성 같다고?
근데 제가 봤을 땐 보미쌤 같아요.
오른쪽은 오른쪽은 누구야?
소연쌤.
그래, 내가 보기에도 좀 키가 좀 크고 그게 그래가지고. 근데 근데 아, 몰라.
키는 제가 제일 큰데요?
근데 세 명이 동시에 있을 때를 찍을 수가 없으니까
아니, 키 제가 제일 큰데요, 완전 여기서?
근데 어떻게 이게 잘 그렸지? <laughs> 선생님 이때 눈썹 문신했었어요? 왜 이렇게 눈썹 진하게 그려놨어?
그런가 봐. 그랬을, 그랬을 수도 있어.
보니까 눈을 이렇게 동그랗게 그렸더구만 상당히. 자,
아니, 내 눈썹만 왜 이렇게 시꺼매?
눈썹 문신했었나 보다.
이쪽 보고 인사 좀 해봐. 이쪽 보고서 인사 좀 해봐요.
아, 저는
그 모양대로 이렇게 정면을 딱 보고 그리고 그 모양대로 나오게끔 해주면 돼.
겁나 웃기네.
빨리 가야 된다며. 그래, 이렇게 하고서 해서 찰칵 찍고 끝내지. 지금 내가 하려는 목적 알죠?
한 명이 없는데?
실제 그림하고 못 것 같은 영, 영상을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보여주다가 그림 이렇게. 원래 이렇게 세 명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세 명이 동시에 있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.
뭘 없어. 맨날 주말마다 있구만.
근데 주말에 그 맞춰 사람이 딱 맞출 수가 없잖아 또. 자, 그 자세로 딱 이렇게 해서 나란히 이렇게 해서 찍어요.
머리 너무,
찍어요.
머리 너무 솟아있는데, 내 머리? <laughs> 어떡하지? 제 머리 너무 솟아있는데요?
됐죠? 준비 다 됐죠?
오늘 눈썹 진하게도 안 그렸는데.
됐어요? 찍어도 되겠어?
머리 뭐 맨날 이렇게 찍었는데.
어? 조금 더 의자 낮춰봐요. 여기 좀 보여줘.
그래요?
약간 낮췄잖아.
어. 내가
이 정도로요?
아, 너무 차이 난다.
그러니까. 쌤 조금 올라.
뭐 같았어? 이제 이 모양대로 찍는 거야.
아니, 조금 차이 아니에요?
많이 나는데요, 이 정도.
그러니까.
뭐가 많이 난다고?
키, 이렇게 키.
높이요. 쌤 높이 올려도 돼요.
아니야, 아니야, 됐어.
그러니까.
무슨 그런 디테일까지 해요. 원장님 그냥 해요.
여기는 저기 낮게 나왔잖아요.
아, 그냥 해요. 너무 낮아요. 이상해요.
디테일이 있다, 뭐 그거 몰라, 몰라 뭐가 디테일이 있다는 거 있는데 뭐지?
그러니까 발라.
악마는 디테일이 있단가? 무슨 뭐 있잖아 그런 말.
몰라.
그래서 자, 아니 디테일이 있다 뭐 그런 말이 있어요.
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.
뭐가 하여튼 디테일이 있다.
아, 음.
자, 찍어요. 원래 예영쌤 와서 찍어야 되는데 할 수 없지 뭐.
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눈 시린 사람들처럼 찍어요.
어, 눈 시리게 이렇게.
아니, 나 머리 안 감은 날만 찍으셔, 원장님 맨날. 머리 안 감고 왔는데.
찍어요.
예, 실눈.
찍어요.